안녕하세요, 리턴TV의 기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A 브레이크에 이어서 T 브레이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 브레이크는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쉽게 사용하는 브레이크로 알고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T 브레이크가 어렵다는 건 연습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T 브레이크는 오른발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왼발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거기 때문에 한 발로 중심 잡는 게 잘 되시는 분들, 좀 인라인을 오래 타신 분들한테는 시도하자마자 성공할 수도 있지만 아직 인라인을 오래 타지 않은 분한테는 매우 어려운 브레이크가 될 수 있습니다. 단계별 자세한 연습 방법은 제 T브레이크 챕터 영상을 보시고 따로 연습하는 게 좋고요. 오늘은 자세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11자를 만들어서 중심을 잡아준 후에 왼발을 뒤로 빼시면서 왼쪽 발을 돌려주시는 겁니다. 말 그대로 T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뒷발의 스케이트, 왼발의 스케이트를 진행 방향과 완전 직각이 되도록 돌려서 마찰을 발생시켜서 멈추는 방법이고요. 이때 발가락이나 뒤꿈치 쪽에 한쪽으로 무게가 더 많이 실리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몸이 돌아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연습을 하실 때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스핀이 된다면, 회전이 들어가신다면 그때는 첫 번째로 내가 발가락이나 뒤꿈치에 더 몸 무게가 실려서 눌리지 않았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뒤에 있는 1번부터 4번 바퀴까지의 모든 무게가 똑같을 수 있도록 발바닥에 전체적인 무게를 실어줄 수 있도록 처음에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뒷발에 있는 스케이트에 내 몸무게가 전부 똑바로 실렸는데도 몸이 돌아가는 스핀 현상이 생긴다면 그때는 뒷발이 문제가 아니라 상체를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상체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틀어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지금 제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가는 방향으로 상체가 틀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해도 몸이 돌아가신다면 그때는 앞에서 중심을 잡고 있는 오른쪽 다리가 스케이트 엣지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꺾여 있지 않은지, 만약에 꺾여 있다면 똑바로 세워주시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전부 다 똑바로 했는데도 안 되신다면 그때는 연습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연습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T자를 만들기 전에 11자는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T자를 만들 때는 왼발을 뒤로 빼면서 스케이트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오른발과 왼발 사이의 간격이 넓게 되면 잘 미끄러지고 조금 더 쉬운 브레이크를 연습할 수 있고요. 오른발과 왼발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면 뒷발의 스케이트 엣지가 서 있으면서 더 강한 마찰을 받기 때문에 연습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앞발과 뒷발의 간격을 넓게 해서 T자를 만드는 연습을 해주세요. 상체와 시선은 내가 가는 방향으로 보면 되고요. 허리는 절대 숙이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skate 1번 바퀴와 4번 바퀴에 실리는 무게를 똑같이 맞춰주시고요. 앞에 있는 오른발 스케이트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꺾이지 않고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Put your body on the kitchen table and move the dishes to the side. Yeah.